안녕하세요. 저는 재료의 역사에 대해 발표할 2023만 1442 주민경입니다. 선사시대 사람들은 진흙, 가죽, 나무로 생존을 위한 집을 지었습니다. 고대 이집트는 석재를 활용해 웅장한 피라미드와 신전을 세웠습니다. 벽화와 가구는 왕족의 권위와 종교적 신앙을 표현했습니다. 그리스와 로마는 대리석 기둥과 비례, 대칭을 통해 미와 질서를 추구했습니다. 모자이크와 장식 가구로 부와 권력을 드러냈죠. 중세의 암흑기를 지나 고딕 시대에는 스테인드 글라스와 목재가 빛을 머금으며 신앙과 예술을 동시에 표현했습니다. 르네상스와 바로크, 로코코 시대는 화려한 장식과 다양한 소재가 어우러진 시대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름다움과 장식성이 생활 속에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산업혁명은 재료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철, 유리, 콘크리트 같은 신소재가 등장하며 기계화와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벽지, 섬유, 은식기, 그릇, 인공조명도 등장하였습니다. 아르누보는 주철, 강철과 철, 세라믹, 유리, 철근 콘크리트를 사용해 자연에서 영감을 받아 곡선과 유기적 형태를 추구했습니다. 반면 아르데코는 아르누보의 복잡함에 대한 반동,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와 금속 같은 신소재, 기계시대의 미학에서 영향을 받아 등장했습니다. 깔끔한 선과 대칭 기하학적 패턴이 보여집니다. 메종드 베르는 당시의 신재료인 유리와 철근을 전면에 노출시켰지만 조형미보다 사람을 위해 지어져 차갑기보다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또한 전면이 표면이 올록볼록한 유리블록으로 이루어져 프라이버시는 지켜지고 실루엣만 보입니다. 1층은 병원, 2-3층은 가정집으로 지어진 건물로 대기실에서 진료실로 가는 복도에는 눈높이에 맞춰 창이 뚫려 있어 마음을 가라앉힙니다. 구석에 위치한 진료실은 전면이 유리블록으로 되어 있어 채광을 놓치지 않습니다. 사무실 벽은 이동식 벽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더니즘은 합판, 플라스틱, 강철, 유리 사용에 기능을 중시했습니다. 오늘날에는 지속 가능한 건축 재생에너지, 녹색 건축자재를 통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재료의 변화는 곧 우리의 삶의 변화이기 때문입니다.